패색 짙어진 푸틴, 핵무기 버튼 누르나 전세계 미중유 위기 우려. 전술핵무기 우크라 전선 투입 정황 잇따라. 쿠바 미사일 위기 이후 60년 만 최대 핵위기. 나토 동맹국 방사능 피해 시 미 서방 개입 가능성. 우크라이나 전선 곳곳에서 러시아군의 방어선이 무너지는 등 패색이 짙어지면서 러시아군이 전황 역전을 위해 전술 핵무기를 사용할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다. 러시아가 핵 사용을 강행할 경우 미국과 서방 국가들이 그동안 자제해왔던 직접적인 군사 개입에 나서면서 전 세계는 미중유의 소용돌이에 휩싸일 수밖에 없다. 러시아의 핵무기 사용과 이에 따른 핵 위협 전략이 성공할 경우 적대적인 핵 보유국들이 해당 전략을 답습하는 선례를 남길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온다. 러시아의 핵무기 사용이 용인될 경우 중국과 북한, 이란 등과 인접한 미국 동맹국들의 핵무장 요구도 높아지면서 전 세계의 군사적 긴장감이 한층 고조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다. 일부에서는 1962년 쿠바 미사일 위기 이후 60년 만에 최대 군사 충돌 위기에 직면해 있다는 우려를 제기하고 있다. 4일 현지 시간 AP통신에 따르면 그동안 우크라이나 전선 상황을 긍정적으로 보도하던 러시아 국영 매체들도 러시아군의 패전 소식을 보도하며 비판적인 기사가 나오고 있다. 러시아 국영 로시아 원 TV가 우크라이나 동부 도네츠크주 리만에서의 패전 소식을 전한 데 이어 친정부 성향 일간지인 콤소몰스카야 프라우다는 사기가 꺾인 병사들이 겨우 리만을 탈출했으며 다른 부대들과 통신도 제대로 되지 않았다고 러시아군의 졸전을 비판했다. 러시아의 합병 선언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군은 하르키우, 리만에 이어 남부 요충지 헤르손 지역을 속속 탈환하고 있다. 이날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해병 제35여단이 헤르손주 다비디우 브라이드의 통신탑에 우크라이나 국기를 게양하는 모습의 동영상을 공개하기도 했다. 패색 짙어진 러 전술 핵무기 사용 우려. 주요 전선의 방어선이 무너진 러시아군이 빠르게 밀려나기 시작하면서 우크라이나 군의 진격을 저지하기 위해 전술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됐다. 전날 더 타임스와 데일리 메일 등 영국 매체들은 러시아의 전술 핵무기가 우크라이나 전선으로 이동하고 있는 정황이 포착됐다고 보도했다. 이들 매체에 따르면 친러시아 성향 텔레그램 채널인 리바리는 러시아군 내 핵무기 주관 부서인 러시아 국방부 비밀 12 적할부대 소속의 장비를 실은 화물열차가 중앙 러시아를 통과해 우크라이나로 향하는 동영상을 공개했다.
이와 별개로 러시아가 북극해 일대에서 핵실험을 벌여 미국과 서방의 핵 위험을 강화할 수 있다는 경고도 나왔다. 이탈리아 라레푸블리카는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고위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나토에서 회원국들의 러시아의 벨고로드 핵 잠수함이 북극권 기지를 떠났다고 경고했다라고 보도했다. 해당 핵 잠수함은 포세이돈이란 이름의 핵 어뢰를 적재할 수 있으며 이 어뢰는 핵 쓰나미를 유발해 도시를 파괴할 수 있는 전략무기로 알려졌다. 미국과 러시아 정부는 전술 핵무기 사용 가능성을 일단 부인하고 나섰다. 카린 장피에르 미국 백악관 대변인은 이날 언론 브리핑에서 러시아의 즉각적인 핵무기 사용 징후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으며 우리가 기존 핵태세를 조정해야 할 이유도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다. 드미트리 페스코프 러시아 크렘린궁 대변인도 서방 언론과 정치인들, 국가 지도자들은 현재 핵과 관련된 허언을 하는 기술을 연습하고 있는 것 같다며 우리는 서방의 그런 연습에 관심을 주고 싶지도 않다고 핵무기 사용 가능성을 부인했다. 그러나 미국 정부 내에서는 러시아 핵 위협과 관련해 예상 가능한 시나리오별로 대응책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CNN은 미 정부 고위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러시아가 전선 지역에서 전술 핵무기를 사용할 가능성과 자포리자 원전을 폭격할 가능성, 그리고 우크라이나 대도시 지역에서 전자장비를 무력화시킬 전자기 펄스 폭탄 공격을 감행할 가능성 등이 제기되고 있다고 보도했다. 나토 국가의 방사능 피해 시 미 직접 개입 가능성. 전술 핵무기는 아무리 위력이 약해도 한 개 이상의 도시를 초토화시킬 수 있는 무기로 대량의 방사능이 광범위한 지역에 피해를 끼칠 수 있다. 피해가 우크라이나와 인접한 유럽의 나토 동맹국들까지 퍼지면 미국과 나토의 직접적인 군사 개입 가능성이 커질 것으로 우려되고 있다. 영국 BBC에 따르면 전술 핵무기는 1에서 100 KT 사이의 위력을 갖추고 있는 소형 핵탄두로 1000 킬로톤 이상의 위력을 지닌 전략 핵무기보다는 살상력이 제한적이지만 매우 강력한 파괴력을 지닌 것으로 알려졌다. 미국이 1945년 2차 세계대전 당시 히로시마에 투하했던 원자폭탄의 위력은 15킬로톤 수준으로 평가된다. 미국 과학자연맹이 추산한 러시아의 전술 핵무기 보유수는 2000기 정도로 추산된다. 특히 러시아군이 서방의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의 주요 통로인 우크라이나 서부 폴란드와의 국경지대에 전술 핵무기를 사용할 경우 폴란드와 인접한 동유럽 나토 회원국들도 큰 피해를 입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이 경우 미국과 나토 회원국들은 공동 방위를 보장하는 나토 조약 5조에 근거해 전쟁에 직접 참여하게 된다.
데이비드 퍼트레이어스 전 미 정보국 국장은 전날 ABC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러시아의 전술 핵무기 사용 시 유출된 방사능이 나토 동맹국에 닿으면 사실상 나토에 대한 공격으로도 볼 수 있다며 만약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면 미국은 우크라이나 전장 및 흑해 일대의 모든 러시아의 재래식 병력과 군함을 파괴하기 위한 나토의 집단적 행동을 이끌어내 대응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다. 일각에서는 자칫 1962년 쿠바 미사일 위기 때보다 더 위험한 미국과 러시아 간 직접적인 군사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영국 주간 이코노미스트는 1962년 쿠바 미사일 위기 당시 소련의 지도자인 니키타 흐루쇼프 서기장은 그의 독단을 견제할 집단 지도부가 있었지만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측근 중 누구도 그를 제지할 만한 힘이 없었다고 지적했다. 핵 보유국 전략 모방, 북 이란 움직임도 경계. 러시아가 전술 핵무기를 이용한 핵 위협을 통해 미국과 서방과의 협상에서 우위를 점할 경우 다른 핵보유국들이 러시아의 전략을 모방하는 을 남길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전술 핵무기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이나 중거리 탄도미사일 IRBM과 달리 냉전 종식 이후에도 군비 통제 대상에서 빠지면서 제대로 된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정확한 수량 파악조차 되지 않고 있다. 전술핵 무기는 러시아와 중국, 북한을 중심으로 전 세계 각지로 확산돼 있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직접 사용할 경우 통제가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우려되고 있다. NYT는 전술 핵무기는 군비 통제의 대상이 아니라 수량이 정확히 파악되지 않고 관리도 거의 불가능한 상태라며 북한, 이란뿐만 아니라 알카에다나 탈레반 등 테러 조직들이 전술 핵무기 사용과 기술 확보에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다고 지적했다. 머스크, 우크라, 러 점령지 포기하고 중립국 전환해야 논란 확산. 설문조사 실시, 러 주장 그대로 올려. 우크라 수뇌부는 일제히 반발, 꺼져라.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 CEO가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게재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 평화 중재안에 대해 비판이 일고 있다. 머스크 CEO가 해당 중재안에 우크라이나가 크림반도를 포기하고 중립국으로 전환해야 한다며 러시아의 주장을 담으면서 우크라이나 측이 크게 반발하고 있다. 3일 현지 시간 CNBC에 따르면 머스크 CEO는 이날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시키기 위한 평화 중재안을 게재했다. 해당 중재안에는 러시아가 합병을 선언한 우크라이나 점령지 4개 주에서 실시한 주민투표를 유엔 감시하에 재실시, 우크라이나는 서방과 러시아 어느 쪽에도 속하지 않는 영구 중립국으로 전환, 우크라이나는 크림반도에 대한 영유권 포기 등의 내용이 담겼다. 해당 주장은 그동안 러시아 측이 우크라이나와 국제사회에 주장해온 평화협상 조건과 흡사한 내용이다. 특히 머스크 CEO는 2014년 러시아에 강제 병합된 크림반도에 대해 1783년 이후 크림반도는 러시아의 일부였으며 옛 소련 지도자 흐루쇼프의 실수로 우크라이나의 관리권이 넘어간 것이라며 러시아 측 주장을 그대로 게재했다. 이어 해당 중재안에 대한 의견을 묻는다며 설문조사를 실시한다고 밝히면서 논란이 더욱 확산됐다. 우크라이나 측은 일제히 반발했다. 퇴임을 앞둔 안드리 멜닉 주독 우크라이나 대사는 해당 트윗에 댓글을 통해 꺼져버려라. 이것이 당신에 대한 가장 외교적 답변이다라며 강력히 반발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머스크와 러시아를 지지하는 머스크, 누가 더 마음에 들까라는 내용의 설문조사를 올리며 강하게 반발했다. 약 40만 명이 참여한 해당 설문조사에서 전체 90% 이상의 응답자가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머스크가 좋다는 응답을 남겼다. 이러한 반발에도 머스크는 결국 나의 제안대로 될 가능성이 높다며 핵 전쟁이 발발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다. 미국 안팎에서는 그동안 민주당의 정책 협조를 이어오며 러시아나 지원에 앞장섰던 머스크가 갑자기 러시아 편을 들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다. 앞서 머스크는 우크라이나의 요청으로 자신이 운영 중인 스페이스X가 개발한 위성 인터넷 서비스인 스타링크를 적극 제공했고, 스타링크는 전시 우크라이나의 주요한 통신수단으로 자리매김하면서 그동안 우크라이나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아왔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 CEO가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게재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 평화 중재안에 대해 비판이 일고 있다. 머스크 CEO가 해당 중재안에 우크라이나가 크림반도를 포기하고 중립국으로 전환해야 한다며 러시아의 주장을 담으면서 우크라이나 측이 크게 반발하고 있다. 3일 현재 시간 CNBC에 따르면 머스크 CEO는 이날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시키기 위한 평화 중재안을 게재했다.
해당 중재안에는 러시아가 합병을 선언한 우크라이나 점령지 4개 주에서 실시한 주민투표를 유엔 감시하에 재실시, 우크라이나는 서방과 러시아 어느 쪽에도 속하지 않는 영국 중립국으로 전환, 우크라이나는 크림반도에 대한 영유권 포기 등의 내용이 담겼다. 해당 주장은 그동안 러시아 측이 우크라이나와 국제사회에 주장해온 평화협상 조건과 흡사한 내용이다. 특히 머스크 CEO는 2014년 러시아에 강제 병합된 크림반도에 대해 1783년 이후 크림반도는 러시아의 일부였으며 옛 소련 지도자 흐루쇼프의 실수로 우크라이나에 관리권이 넘겨진 것이라며 러시아 측 주장을 그대로 게재했다. 이어 해당 중재안에 대한 의견을 묻는다며 설문조사를 실시한다고 밝히면서 논란이 더욱 확산됐다. 우크라이나 측은 일제히 반발했다. 퇴임을 앞둔 안드리 멜닉 주독 우크라이나 대사는 해당 트윗에 댓글을 통해 꺼져버려라. 이것이 당신에 대한 가장 외교적 답변이다라며 강력히 반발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머스크와 러시아를 지지하는 머스크, 누가 더 마음에 들까라는 내용의 설문조사를 올리며 강하게 반발했다. 약 40만 명이 참여한 해당 설문조사에서 전체 90% 이상의 응답자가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머스크가 좋다는 응답을 남겼다. 이러한 반발에도 머스크는 결국 나의 제안대로 될 가능성이 높다며 핵전쟁이 발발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다. 미국 안팎에서는 그동안 민주당의 정책 협조를 이어오며 우크라이나 지원에 앞장섰던 머스크가 갑자기 러시아 편을 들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다. 앞서 머스크는 우크라이나의 요청으로 자신이 운영 중인 스페이스X가 개발한 위성 인터넷 서비스인 스타링크를 적극 제공했고, 스타링크는 전시 우크라이나의 주요한 통신수단으로 자리매김하면서 그동안 우크라이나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아왔다.